네, 그리고 Blue는 밤하늘처럼 설렘, 그리움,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담고 있는데요. 듣는 분들께서도 각자의 Blue를 떠올리며 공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설렘, 그리움, 희망이라고 또, 어, 각자의 Blue를 상상하시라고 했는데 어, 저는 또 여기 기자님들과 함께 또 제로베이스원과 함께하니까 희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Blue가 수록된 이번 미니 오집 Blue Paradise는 시네마 파라다이스 이후 파라다이스 이 부작을 완성했다고 들었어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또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사 집이었던 시네마 파라다이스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다채로운 장면과 서사를 펼쳤다면 이번 오집 블루 파라다이스는 그 속에서 더욱 깊어진 감정을 담아봤는데요. 특히 슬픈 blue 순간조차 삶의 일부이고 그럼에도 노력해 나가는 우리의 모습은 그 자체로 찬란하고 아름답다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파라다이스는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우리 건욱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파라다이스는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려고 했고요. 지웅 씨.
네, 네, 또 이번 앨범은 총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완벽한 Blue Paradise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비롯되는 슬픔, 불안, 중독, 성장통, 집착, 일탈과 같은 감정들을 미스터리 게임 같은 서사로 풀어내 봤으니 이런 부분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더욱더 듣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처음으로 유닛곡까지 수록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유닛 곡까지 앨범에 또 수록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앨범 키워드가 또 미스터리 청량이라고 하던데요. wording이 굉장히 신선해요. 어떤 의미 담고 있나요?
네, 어, 저희 미스테리 청량은요, 저희가 이번 앨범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새로운 모습을 함축한 키워드인데요. 어, 신비로운 분위기와 감성적인 멜로디가 청량한 에너지와 만나서 제로베이스원만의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미스터리 청량, 줄여서 미청, 어, 미청 미청 너무 좋아서. 네, 그리고 이번 앨범 발매 전부터 인기가 아주 뜨거웠습니다. 바로 선공개곡 닥터 닥터, 예! 우리 디지털 커버 이미지를 호러 만화계의 거장 이토준지 작가님이 그리셨고요.
예.
뮤직비디오에는 또 정경호 배우님이 출연해 주셨는데 이분들과의 협업 소식 또 들었을 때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저는 벌써 만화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그 이토준지 작가님께 이렇게 우리 디지털 커버를 그린다고 했을 때 너무너무 좋았고요. 너무 감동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Hospital Playlist 드라마도 너무 잘 재밌게 봐서 그 정경호 배우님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동했었습니다.
어, 호스피털 플레이리스트는 바로 슬기로운 의사 생활이죠. 우리 닥터 닥터와 연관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분 더 소감 들어볼까요?
네, 저도 워낙 평소에 좋아했던 배우님이기도 하셨고 그리고 어, 직접 연기를 하시는 걸 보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당연히 결과물도 너무 멋있었고요. 그리고 이토준지 작가님도 저희 곡의 분위기를 정말 그림으로 잘 담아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 Blue와 Doctor Doctor 외에 나머지 수록곡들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닛곡은 각 유닛 대표로 한 분씩 해주실까요?
네, 저희 타이틀곡인 Blue와 힐링 메시지를 담은 easy listening 곡 Doctor Doctor 외에도 수록곡 Devil Game은 이천 년대 초반의 팝 음악을 저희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곡인데요. 나쁜 걸 알면서도 거부할 수 없는 강렬한 이끌림을 악마와의 숨바꼭질에 빗대어서 표현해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규빈과 하오 형, 지웅이 형이 함께한 유닛곡 Out of Love는요, 오래된 관계에 대한 아쉬움과 여운을 담은 팝, 펑크 락 장르의 곡이고요. 시원하고 거친 기타 리프로 활력과 생동감을 느낄 수 있는 곡입니다.
네, 리키 씨.
Step Back는 저 리키랑 유진이, 건욱이가 함께 부르고요. 댄스팝 장르이고 중독성 있는 후렴과 개성 있는 애드립이 포인트인 노래입니다.
어, 개성 있는 애드립이 포인트인 곡이다. 석매튜 씨.
네, 마지막으로 Cool은 저 매튜와 한빈 형 태래가 반항적으로 자신감 넘치는 악동으로 변신한 록 장르의 곡이고요. 가, 기존으로 룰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야겠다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네, 악동으로 변신한 락 장르의 곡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닛곡도 또 들어보고 싶은데요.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이제 현장에 계신 기자님들과
저 두 가지 질문 있는데 첫 번째로 다시 한번 켄지 씨랑 호흡 맞추게 되신 소감이랑 또 Blue를 타이틀곡으로 선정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하고요. 또 두 번째로 지드래곤 씨 비롯해서 이번에 많은 가수분들이 컴백하시는데 쟁쟁한 컴백 라인업에 합류하신 소감 어떠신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먼저 켄지 씨와 다시 작업한 소감, 그리고 Blue를 타이틀곡으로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하오입니다. 네, 저희 어, 엄청 설렜어요. 구섭회 때 조언해 주신 부분 어, 엄청 신경 써서 준비했는데 그래서 보컬 실력도 엄청 늘었다는 칭찬을 해주셔서 엄청 뿌듯했어요. 어, 그리고 이게 또 저희 켄지 작곡가님의 두 번째 만남이니까 그만큼 결과물 더 잘 나왔던 것 같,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두 번째 만남이 나 보니까 결과물이 잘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어, 저는 또 제베원의 색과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이라 생각했고 어, 디테일링, 아, 디테, <laughs> directing 할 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셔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지웅 씨.
아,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 personal color가 blue인데 또 저희 이번에 타이틀곡도 Blue잖아요. 그래서 이 곡도 저의 색으로 만들고 싶은 어떤 욕심과 열정이 좀 더 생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Blue 타이틀곡 선정 이유까지 또 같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쟁쟁한 라인업에 합류하게 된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빈입니다. 지드래곤 선배님을 옛날부터 정말 존경하고 같은 시기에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인데요. 활동하면서 언젠가는 선배님을 뵐 수 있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지난 마마 어워즈 때 지드래곤 선배님 출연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스케줄마다 지드래곤 선배님이 만드신 운동화를 사인을 받기 위해 들고 다녔었는데요. 혹시 보고 계시다면 꼭 사인을 해주셨으면 감사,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 그래요? 네, 규빈 씨 아직 못 받으셨어요?
아, 네, 아쉽게도 아직 네, 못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어, 많이 웃어주셨는데 또 사인까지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자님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궁금증이 풀리셨다고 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우리 이쪽에 네, 아까부터 들고 계셔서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일단 첫 유닛곡 보니까 세 명씩 팀을 이뤘더라고요. 그 유닛 멤버들은 좀 어떻게 구성을 하게 됐는지 궁금하고요. 그 컴백 앞두고 첫 대상 받으셨잖아요. 그 대상 수상 후에 멤버들끼리 좀 이야기 나눴을 것 같은데 좀 다음 목표는 어떻게 설정하신지 궁금하고, 마지막으로 되게 인기 행보를 계속 걷고 계셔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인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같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우리 세 분씩 멤버 구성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유닛곡을 구성하게 됐는지 답변 먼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베이스원 박건욱입니다. 어, 네, 저희가 일단 이번에 유닛곡을 준비할 때 이번 앨범에서 유닛곡을 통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설렜는데요. 일단 각 멤버들의 특징과 개성을 잘 살릴 수 있도록 저희도 회사 측이랑 신중하게 또 고민을 했고요. 어, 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만큼 다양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게 어, 유닛 조합을 최대한 각자의 장점을 잘 살릴 수 있는 어, 방향으로 어, 조합을 했고, 또 곡들도 너무 이 팀 유닛별로 좋은 색깔을 낼 수 있는 곡들로 너무 잘 매치가 된 것 같아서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건욱 씨가 멤버분들의 개성, 특징, 그리고 장점들로 잘 살릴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구성해서 유닛을 만들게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었죠. 첫 대상 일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음 목표 혹시 있을까요?
어, 네, 이번에도 제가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가 일단 대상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뭔가 오 세대 K-pop 아이콘이라는 어, 수식어로 저희를 이렇게 불러주시는 점이 일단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일단 대상을 받았다고 해서 여기 안주하기보다는 어, 항상 이번 오 집도 그렇고 다음 앨범의 행보가 저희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또 어, 제로베이스원이 어, 전 세계 K-pop 팬들에게 저희 제로베이스원이라는 이름만으로 정말 아, 이 친구들 하면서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전 세계 KPOP 팬분들에게 강하게 기억됐으면 좋겠다라고 네, 다음 목표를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인기 행보, 인기 비결에 대해서 네, 물어봐 주셨는데 인기 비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 멤버들 모두가 일단 웃는 게 너무 예쁘고 또, 또 평소에 무대를 즐기는 마음과 또 이렇게 특출난 에너지가 저희한테 좋은 영향을 준 것 같고요. 또 다양한 분들과 소통을 하는 자리에서 되게 소중한 마음으로 여기면서 즐겁게 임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그렇게 매력으로 느껴진 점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분들이 웃는 모습이 또 너무 아름다워요. 한번 웃어주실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첫 번째는 이 개월 뒤면은 결성 이 주년인데 그동안의 활동을 돌아보자면 어떤 마음이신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데뷔 초와 비교해서 가장 많이 성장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궁금합니다.
네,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결성 이 주년 어떤 마음이신지 먼저 네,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유진입니다. 네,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새롭고 이렇게 낯설었지만 그 과정을 거치면서 무대에서 그 개인적으로 많이 성장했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 대 끝에서 이십 대로 향하는 그 과정이 저는 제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함께 만들어온 시간들이 저는 앞으로도 많은 추억으로 남겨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데뷔 초와 비교해 봤을 때 성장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지 네, 편하게 또 답변 부탁드릴게요. 성장한 점 편하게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성장한 점은 어, 데뷔 초 때와 일단 마음가짐도 바뀐 것 같고요. 그리고 무대에서의 저희 모습이 어떻게 보이는지 모니터링 많이 하면서 더 어, 어떻게 하면 좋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많이 노력하고 성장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기자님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손을 들어주시면 네, 저희가 마이크를 네.
그 이제 월드 투어도 마치셨고 일본에서 이제 이피도 발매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 올해 좀 새로운 글로벌 목표, 성적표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제 더 현대 서울에서 천평 규모의 대규모 팝업을 진행 중인데 혹시 멤버들도 방문하셨는지 혹시 아직 안 간 팬들이 있다면 좀 관전 포인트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우리 월드 투어와 일본 이피 앨범까지 발매를 했는데 글로벌 성적표 또 어떤 또 성적을 거두고 싶으신지 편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석매튜입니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전 세계 제로즈를 직접 만나러 어디든 달려가고 싶어요. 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 미니 오집 Blue Paradise는 미국에서 정식 발매되는 first physical 앨범인데요.
어, 사월에 만날 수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오, 사월에 또 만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매튜 씨가 또 답변해 주신 대로 기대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팝업 스토어 천 평의 규모라고 들었는데요. 멤버분들 갔다 오셨는지, 그리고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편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유진입니다. 어, 네, 저희도 방문을 했었는데요. K-pop 보이그룹 최초로 이 공간에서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팝업 스토어를 진행한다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천 평 규모라 볼거리가 정말 많으니까 많은 제로즈분들이 Blue Paradise를 이렇게 마음껏 즐기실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준비된 공간에서 마음껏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점이 약간 진짜 볼거리가 있어요. 하나만 딱 기억나는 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저희가 그 게임을 또 따로 모바일 앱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요. 그 게임을 하면은 그 성공하시면은 <laughs> 저희가 또 다른 상품을 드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 저도 그 게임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 궁금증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데뷔 당시에 계약 기간이 이 년 반으로 알려져서요. 조금 이른감이 있지만 내년 이후에 활동 계획에 대해서 멤버분들끼리 나누신 얘기 있는지 어, 어떤 방향으로 생각하고 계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내년 이후의 활동 계획 어떤 방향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 편하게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한빈입니다. 일단 저희 멤버들끼리도 평소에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결론적인 거는 저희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제로즈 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과 앨범을 보여드리겠다는 그런 파이팅 넘치는 마음이 가장 최우선이었고요. 어, 모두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제로즈 분들과 함께 달려나갈 수 있도록 더 많은 이야기 나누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팬 사랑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제로즈 분들에게 또 좋은 앨범을 또 계속해서 내보겠다라고 한빈 씨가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네, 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감사합니다. 김태래입니다. 어, 제로베이스원의 지금 현재 활동은요, 저희 너무 지금 행복하게 잘 하고 있고요. 어, 또 음, 멤버들한테 이제 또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고 또 말을 해주고 싶고, 또 우리 제로즈와 함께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우리 멤버분들에 대한 사랑까지 태래 씨가 전해주셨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자님 궁금증 풀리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저희가 마지막 질문 받을 텐데요. 우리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손을 들어주시면, 네, 앞쪽에 계신 기자님. 네.
가지 있는데 먼저 규빈 씨에게 여쭤보고 싶어요. 이번에 음악중심 엠씨 발탁됐는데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 어, 저 제로베이스원에서 한빈 씨, 유진 씨에 이어서 규빈 씨가 이번에 음중 들어가게 됐는데 그 처음에 엠씨 발탁 그 소식 들었을 때 어땠는지 기분 말씀해 주시고 멤버들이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좀 제베원 같은 경우는 이제 엠카, 음중, 인가 이런 주요 이런 그런 음악 방송 프로그램 엠씨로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왜 제베원을 이렇게 방송가에서 찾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강점이 뭔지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두 번째 질문은 저 이번 앨범으로 좀 얻고 싶은 성과 같은 거나 뭐 수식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질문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규빈 씨 쇼 음악 중심 엠씨 발탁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소식 들었을 때 어땠는지 일단 먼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빈입니다. 엠씨로 발탁됐을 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기쁘고 설렜는데요. 스페셜 엠씨로 함께했던 좋은 기억과 추억들이 떠오르면서 이번에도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책임감이 들었습니다. 멤버들이 모두 같이 응원을 많이 해줬는데 특히 한빈이 형이 축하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즐기면서 하면 된다는 조언을 받아서 큰 힘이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우리 한빈 씨와 유진 씨 조언을 해줬나요?
네.
<laughs> 유진 씨도 했어요?
저, 저도 함께 성장하는 과정이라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막내 유진 씨도 같이 네, 이렇게 세 분이 엠씨로서 함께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요 음악방송 엠씨를 비롯해서 정말 많은 방송가에서 제로베이스원을 찾고 있습니다. 왜 찾는지 이런 강점, 본인들만의 방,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저에게도 <laughs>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한빈입니다. 일단 저희 멤버들이 가진 많은 매력들과 또 가진 능력치가 가장 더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봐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분들의 개개인의 매력 그리고 능력치가 네, 있는 것 같다라고 한빈 씨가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얻고 싶은 성과 이번 앨범을 통해서 수식어 혹시 있다면 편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규빈입니다. 어, 저희 앨범 키워드가 미스터리 청량이다 보니까 이번 앨범을 통해서 청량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면서 좀 푸르르고 조금 새파란 저희의 에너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푸르른 청춘이라는 수식어를 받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푸르른 청춘이었으면 좋겠다. 하오 씨도 혹시 얻고 싶은 수식어 있나요?
아, 네, 저는 형식적으로 저희 밀리언셀러라는 수식어 계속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laughs> 밀리언셀러 이, 이, 이 수식어 계속 어, 유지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밀리언셀러 꼭 계속 이 수식어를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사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일어나서 네, 마지막 인사 드려볼 텐데 대표로 하오 씨 먼저 인사 드려볼까요?
네, 오늘 이렇게 기자님들 모시고 하는 쇼케이스가 처음이 아닌데도 발매보다 먼저 보여드리는 자리라 저희 항상 늘 긴장되고 설레는데요. 어, 늘 그랬듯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것들 아쉬움이 없이 보여드리자는 마음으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 활동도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한빈 씨. 네, 어, 성한빈입니다. 제가 아홉 멤버들을 대표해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날씨도 많이 춥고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제로베이스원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쇼케이스에 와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직접 뵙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요. 저희한테 소중한 시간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여섯 시에 발매되는 저희 새 앨범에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활동도 저희 아홉 멤버들과 우리 사랑하는 제로즈들과 함께 건강하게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많이 많이 전해드릴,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앞으로 열정을 갖고 열심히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끝까지 우리 기자님들 함께해 주셔서.